최근 결혼을 앞두고 있던 에녹과 강혜연의 깜짝 결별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 사이에서 큰 충격과 안타까움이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오랫동안 한국 연예계에서 이상적인 커플로 사랑받아왔기에 이들의 갑작스러운 결별 발표는 대중들에게 믿기 어려운 소식으로 다가왔습니다. 특히 결혼을 준비하던 그들의 결별 이유가 공개되면서 혼란과 당혹감을 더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은 오랫동안 공개 연애를 이어오며 수많은 팬들에게 이상적인 커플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언제나 애정 넘치는 모습으로 팬들에게 큰 기쁨을 주었으며 결혼을 앞둔 소식이 전해졌을 때도 많은 이들이 이들을 응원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결혼식 날짜를 발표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결별 소식이 전해지면서 대중들은 믿기 힘든 충격을 받았습니다. 공식적으로 발표된 결별 이유는 몇 가지 주된 요소로 설명되었습니다. 가장 큰 요인 중 하나는 직업적 측면에서의 차이와 서로 다른 가치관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커리어에서 바쁘게 활동하며 성공을 이루어왔지만 그로 인해 서로가 지향하는 삶의 방향이 달라졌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강혜연은 개인적인 성장과 자아 발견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고 싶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이로 인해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걷기로 결심하게 된 것입니다. 특히 최근 방송된 리얼리티 프로그램 신랑 수업에서 두 사람의 활동이 이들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프로그램 속에서 결혼과 관련된 다양한 상황들이 연출되면서 에녹과 강혜연 모두 감정적으로 지친 모습을 보였고 대중의 관심 속에서 관계의 압박을 더욱 강하게 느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결혼 준비 과정의 스트레스와 함께 이들 사이의 갈등을 더욱 심화시킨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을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의 결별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과 대중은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이 결혼을 앞두고 있었던 만큼 이 결별 발표는 예상치 못한 사건으로 다가왔습니다. 많은 팬들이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슬픔과 당혹감을 표하며 이들의 결별 이유에 대해 다양한 의견과 추측이 쏟아졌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들의 관계에 더 깊은 문제가 있었을 것이라고 추측했고 또 다른 팬들은 결혼 준비 과정에서의 압박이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팬들은 두 사람이 각자의 길을 선택한 것에 대해 존중하며 그들의 행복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비록 결별 소식은 충격적이지만 에녹과 강혜연이 각자 원하는 길을 걸으며 행복하길 바랍니다. 라는 팬들의 메시지는 대중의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또한 이들의 사생활을 존중해 주기를 바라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으며 팬들은 두 사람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결별은 분명 많은 이들에게 아쉬움을 남기지만 각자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두 사람에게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이들은 서로의 결정을 존중하며 각자의 꿈과 목표를 향해 나아가기로 했습니다. 팬들도 그들의 결정을 응원하며 두 사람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성장하고 발전해 나갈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결별은 슬픈 사건이지만 이는 두 사람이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내린 결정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여전히 그들의 활동을 응원하며 그들의 앞날의 행복과 성공이 함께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이 각각의 길을 걸으며 새로운 여정을 시작할 때 그들을 향한 팬들의 사랑과 응원은 변함없이 이어질 것입니다.